7월 4일 텝스 성적 분석입니다. 자, 이번 시험 다소 어려운 편이었지만 역시나 텝스는 상대평가였죠. 배점 분포가 난이도를 반영했다 보니 체감 난이도만큼 어려웠던 만큼 감점되지는 않았습니다. 시험이 쉬웠든 어려웠든 같은 실력이 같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게 텝스 관리위원회의 목표이기도 하죠. 자, 그런데 이번 시험 성적의 결과가 점수대별로는 조금 차이가 있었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목표를 하시는 300점대의 경우에는 다른 회차에 비해서는 훨씬 더 적었는데요. 즉 300점대를 목표로 하는 대학원 준비생 분들에게는 살짝 불리했던 회차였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 아래 1, 200점대 분포도가 다른 회차에 비해서 좀 더 많죠. 이 뜻은 이 300점대를 목표로 하셨다가 실패를 하셨거나 아니면 아직 방학 초반이기 때문에 시험 삼아 보는 분들이 비교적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400점 이상 고득점대로 와서는 다른 회차에 비해서 훨씬 더 분포가 많았고요. 그보다 더 높은 500점대 초고득점대의 경우에는 그리 많지도 적지도 않은 다른 회차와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자, 그 이유를 분석해 보자면 일단 이번 시험에는 특별히 어려운 완전 초고난도 킬러 문항이 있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적당히 어려운 문제들의 수가 많은 편이었죠. 그렇다 보니까 이 300점대를 목표하시는 분들이 느끼기에는 어려운 문제들이 많아서 틀리는 문항들이 많았지만 400점대를 목표하시는 분들이 틀리는 문항은 상대적으로 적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독해청의 전 문항에 대한 정답을 복원해 드리고 전 문항에 대한 해설 강의 또한 업로드를 해드렸죠. 이 모든 문항의 신뢰도는 저희 연구진의 만점 성적표로 검증이 되었습니다. 자, 이 중에 각 점수대별로 목표 점수 달성 여부를 결정지었을 문항들을 살펴보면 우선 327점의 경우에는 청해 20번 대화 스몰 월드, 세상 참 좁다 라는 문제와 32번 메인 유형 기독교가 고기를 금지시켜서 생선 소비량이 늘어났다는 문제, 그리고 독해는 이 22번 Why라는 어떤 원시 부족이 dwell in single structure, 한 지붕 아래에 모여 산다는 문제, 딱 요 문제들이 327점 경계에 있던 문제들로 추정이 되는데요. 꽤 어려운 숙어와 단어들이 지문과 오답 선택지에 많이 나왔다 보니 체감적으로 굉장히 어렵게 느껴졌을 수 있는 문제들이었지만 이 어려운 표현들이 정답을 맞히는 데에는 큰 영향이 없었던 문제들이었습니다. 그 말은 모르는 단어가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나머지 내용만으로, 내가 이해한 내용만으로 끝까지 푸는 연습이 중요했던 문제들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387점 경계에 있던 문제들은 우선 청해는 9번 Boss criticism을 get hang up on, 그러니까 보스 비판을 마음에 담아두지 마라 라고 했던 문제와 독해 긴 지문 35번 Antibiotics eat away cell walls, 이 박테리아 내부에 침투해서 세포벽을 허물어 버린다는 과학 문제, 이 요 문제들은 정답 선택지의 표현들은 오히려 까다로웠지만 반대로 나머지 오답 선택지들은 굉장히 명확하게 지워낼 수 있었던 문제들이었습니다. 즉 정답 선택지가 애매할 경우에도 오답 선택지들에 대한 소거법 적용 훈련이 확실하게 되어 있다면 문제를 맞힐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줬던 문제들이었습니다. 계속해서 450점 경계 문제들은 청해는 28번 어떤 가수가 다쳐서 공연 일정을 미뤄야 된다는 문제, 여기서 취소가 될 경우에만 환불이 가능하다라는 디테일을 캐치하는 게 중요했던 문제였죠. 또 독해 24번 최초 식당은 옛날 중국에서 그 타지 상인들 대상으로 했다는 문제, 이거는 그 타지 상인들의 고향 음식이니까 아, 그럼 그 지역의 현지 음식은 아니겠구나 라는 또 디테일을 캐치해내는 게 중요했던 문제였죠. 이 문제들은 지문 디테일까지 정확하게 캐치를 해서 이 디테일들이 어떤 의미인지까지 논리적으로 이해하는 훈련이 중요했던 문제들이었습니다. 계속해서 550점 초고득점의 경계에 있던 문제는 일단 청해는 상당히 악명 높았던 35번 까나리라는 새의 색깔에 대한 문제였죠. 이 빨간 새를 만들어내는 그 조합과 하이브리드 새의 관계를 담고 있었던 상당히 까다로운 오답 선택지가 포함되어 있었고요. 또 독해 16번 P라는 천문학자가 geocentric, 천동설에 일관되게 그 행성 궤도를 설명하는 이론에 대한 문제는 try to explain, 그 새로운 이론을 설명한다라는 선택지와 objected, 그 반대편 이론에 반대한다라는 선택지, 상당히 비슷해 보이는 그 두 선택지를 걸러내는 게 중요했던 문제였습니다. 결국 이 두 문제 다 아주 헷갈리는 오답 선택지가 이제 킬러 요소로서 작용했던 문제들인데요. 언제나 그랬듯 이 550점대 달성은 그 미세한 선택지의 차이를 구분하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문제들뿐만 아니라 7월 4일 시험에 포함되어 있던 모든 독해청해 전 문항에 대한 설명은 역시나 이 기출문제 해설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고요. 지난 시험에 뭘 틀렸고 왜 틀렸는지, 그리고 어떤 점이 부족했는지를 파악하셔서 다음 시험에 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오늘도 성적 발표 후에 목표 점수를 달성하신 수많은 수강생분들이 소중한 후기들을 굉장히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이 영상을 촬영 중인 현재 7시 성적 발표 시점부터 2시간이 지난 현 시점까지만 벌써 10분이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현재도 계속 올라오는 중이고 아마 내일까지 계속 올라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후기들은 단순히 저희 커리큘럼에 대한 광고성 내용이 아니라 이 실제 목표 점수를 달성하신 수험생분들이 목표 점수를 달성하기까지의 상세한 공부 과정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점이 중요했고 어떤 점을 취사 선택했는지, 또 공부 과정에서 의심하거나 힘든 적은 없었는지, 점수 달성에 대한 꿀팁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보실 수 있게 댓글 링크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목표 점수를 달성하신 수강생님들께서는 응시료를 현금으로 환급해드리고 있으니 본인의 점수 달성 비결을 다른 수험생분들께 최대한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성적 발표로 많은 분들이 목표 점수 달성하셨기를 바라겠고요. 혹시라도 이번에 한 번에 안 되셨을 경우에는 본인의 부족한 점을 효율적으로 잘 채우셔서 다음 시험에 한 번에 목표 점수를 달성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